삼십이 페이지처럼 어, 어, 탁상 바이스에서 파이프 바이스에서 파이프를 고정하고 셋톱에 의해서 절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어, 금속관의 면을 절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셋톱을 밀 때 절단이 되도록 셋톱이 고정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셋톱이 방향이 이런 식으로 날이 고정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야만 셋톱이 밀 때, 전진할 때 요면에서 잘리고, 어, 뺄 때는 이렇게 뺄 때는 안 잘리죠. 그죠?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가 확인하시고 되어 있네요. 자, 원하는 면에 대고 셋톱의 머리를 잡고요. 구십 도 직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처음에는 천천히 이렇게 밀어줍니다. 체중, 몸이 왔다 갔다 해야 되고요. 팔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몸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 둘, 거의 다 잘리면은 이렇게 벌어지면은 힘을 좀 빼고요. 살살 해줘야 됩니다. 맨 마지막 부분은 살살 살살 빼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너무 처음부터 끝까지 힘을 가하면은 이렇게 다 끝 부분에서 앞으로 상체가 쏠려서 다치겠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힘을 좀 빼서 천천히. 자, 본체고요. 이 본체에 이렇게 어, 볼트 너트처럼 이렇게 채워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손잡이를 채워주시고요. 이렇게 손잡이를 채워서 길게. 자, 이걸 우리는 가이드라고 이야기할 거고요. 이쪽을 고정하는. 지금 풀리고 이렇게 조이죠. 이 조이는 부분으로 파이프를 고정할 거예요. 그래서 가이드라고 이야기하고, 여기에서 요 아래쪽을 요걸, 요걸 우리는 latch는 요쪽, 요게, 요가 요쪽은 지금 돌고 있죠. 반대로는 안 돌죠. 반대로는 안 돕니다. 근데 이걸 latch를 반대로 이렇게 두 개 다 조절을 하면요, 이제는 반대로 왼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은 안 돌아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또 반대로 하면은 두 개를 다 반대로 하면은 이제는 시계 방향으로 돌고 반시계 방향 안 돌아요. 근데 한쪽만 이렇게 거꾸로 한다면 이렇게 잠겨버리죠. 자, 여기는 우리가 어, 가이드 잡고 줄을 잡고 됐습니다. 잡고 반대쪽을 이렇게 살짝 내려서 고정.
아, 힘이 받네요. 힘이 받으면 이제 나사 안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너무 채우면 로크너트 채울 필요 없죠. 그래서 세 턱 정도 부식만 채우면 됩니다. 그래서 두세 턱 정도만 살짝 내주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다. 자, 반대로 이렇게 래치를 옮기고요. 풀어주죠. 자, 턱 났습니까? 네, 됐습니다. 두세 턱 났죠? 그렇죠. 새 빡빡하게 들어가네요. 네, 나사 나이스합니다. 한번 치고요. 자, 이렇게 나사가 나오는 게 보이죠? 그 부분에 기름을 이렇게 한 방울 정도 내주면은 작업이 원활하게 됩니다. 이 끝부분에 턱이 여기 지금 한 턱 정도, 한 두 턱 정도 놓을 정도로 이렇게 가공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자, 됐네요. 그럼 이제 빼야 되니까 여기는 아까 래치죠? 래치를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들어 올릴 때 이렇게 빼주면서 보면서 빠져나오는 게 이렇게. 자, 몇 번 해서 빠져나오고 나면 손으로 이렇게 중심축을 이렇게 돌려, 아직 멀었네요. 되고 나면 이제 손으로 이렇게 중심축을 돌려도 빠져나옵니다. 이거를 제거하고 그러면은 축이
깨끗하게 그렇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우리가 칠십 정도를 이렇게, 어, 놔두고 육십 가공 작업죠. 이 칠십이 뭐가 들어갈 자리? 이렇게 오스타가, 오스타의 가이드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그게 없으면은 이 부분에 물리겠죠. 그래서 작업하기 힘들은 거죠.
자, 금속관공사의 L형 굽힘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구십 도가 되게끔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 백 밀리미터, 여기에 백 밀리미터 정도, 여기 시작점, 여기 끝점을 보고 여기서부터 부드럽게 끝부분까지 휘어서 구십 도를 유지하면 그 곡률 반경이 육 배 이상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사용하는 게 어, 파이프 밴드죠. 그래서 밴드에 이렇게 이어주고 파이프를. 자, 여기 이 부분이 지금 우리가 뭐 bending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 부분을 기점해서 아까 이야기한 요점까지 이백 밀리미터죠. 이백 밀리미터 간격에 꼭꼭꼭꼭꼭 눌러서 눌러주면 구십, 눌러서 구십 도를 만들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때 이 각은 한 육십 도를 유지하면서 눌러주면 되는데 보다시피 힘을 안 받죠. 그래서 힘을 받게 하기 위해서 보조 파이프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허리, 어깨에 딱 이어가지고 겨드랑이 이어가지고 몸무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이때 손은 힙기하고 파이프를 같이 감싸고 있으면 되죠. 그 다음 눌렀으면 조금 밀어서 다시 또 조금 눌러주시고요. 또 눌렀으면 조금 밀어서 다시 또 눌러주시고요. 아, 지금 보면 여기부터 굽힘 작업을 해서 여기까지, 이게 중심이죠. 중심. 그래서 위에 십, 아래 십, 전체 이백이라는 즉 이십 센티미터 부분에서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이렇게 굽혀서 구십 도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요 시작점을 요 밴드에, 파이프 밴드에 요 끝이 아니고 요 지금 딱 만나는 요 만나는 요 점 있죠, 그죠? 딱 만나는 파이프하고 딱 굽어지는 그 부분부터 가공 작업이 될 거예요. 그 부분에 갖다 대고 누르면 되는데, 자, 보조 밴드를 써야겠죠. 보조 파이프 밴드를 썼어. 자, 그리고, 어, 왼쪽 손으로, 어, 밴드와 밴드, 파이프 밴드와 파이프를 같이 잡고 잡은 상태에서 수직을 유지하고 살살 눌러줍니다. 하나, 그리고 조금 밀면서 엄지손가락으로 그 점에서 뒤에 부분에서 또 조금 눌러주고, 그 다음 앞으로 조금 전진시켜서 그 다음 부분에서 또 눌러주고, 그 다음 부분을 또 전진시켜서 손가락으로 눌러주고, 그 다음 부분을 중심이죠, 축이죠, 걸어서 눌러줍니다. 그 다음 부분도 이렇게 눌러주고요. 이럴 때 요 축과 저 파이프 지금 진행한 축, 여기에 일직선이 되게끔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놀아요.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 구십 도 됐습니다. 이렇게 구십 도 가공 작업을 했습니다.
치수로 구십 도가 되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다. 구십 도가 되게끔. 뭐 약 조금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면은 보조봉을 위해서 이렇게 파이프 밴드에 보조봉을 이어주고요. 반대쪽에 또 보조봉을 이렇게 이어줍니다. 보조봉이 반대네요. 이어줍니다. 어, 직각 이상이죠. 이럴 때 조금 반대로 밀어서 발을 바꿔 밀어서 약간 펴주면 되겠죠. 구십 도가 됐죠. 됐습니다. 아까 가공 작업한 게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요 정도 안으로 들어가면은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수평이 되면서 하단에 약 이 센티미터 정도의 여유 공간이 생기죠. 여기에 우리가 나사산을 내서 나중에 로크너트를 채워서 결속을 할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요 부분을 자, S형 고리기로 작업을 해야 되겠죠. 요 가공 끝부분에 칠십 밀리미터, 여기가 육십 밀리미터 되게끔, 전체가 뭐다 백삼십 밀리미터가 되게끔, 요 부분에서 약간 올라와서 요 부분에서 다시 수평을 유지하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작업을 할 때 지금 요 작업이 올라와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오르는 작업 못해요. 눌려서 우리가 가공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 부분이 끌어올린 게 아니고 거꾸로 해가지고 지금 요 부분을 눌려주면은 거꾸로 요 부분이 더욱 튀어나오겠죠. 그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가공하고자 하는 눈금된 요 부분이 눈에 보이면 안 돼요. 눈에 보이면 누르면은 반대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끌어올려야 되니까 그 부분이 반대로 눈에 보이지 않게끔. 그래서 치수만 이렇게 보는 것처럼 치수만 요 부분에서 우리가 가공 작업이 돼야 되네. 요 부분, 이어지는 요 부분에서 이렇게 돌려서 파이프를 돌려서 눈에 보이면 안 되고 눈금 친 게 여기서 반대로 파이프를 돌려서 보이지 않게끔 수직을 유지하고요. 이 상태에서 눌러서 가공 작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눌러주겠습니다. 누를 때 적당하게 힘을 줘야겠죠? 너무 많이 줘도 안 되고 수직을 유지하고요. 자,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 반대로 우리가 또 수평 상태를 유지해야겠죠. 지금은 이쪽만 툭 튀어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걸 수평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아, 눈금 표시한 그 부분, 요 부분이네요. 요 부분에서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부분에서 또 반대로 그, 그, 이번에는 그 부분이 분필 자국이 보이게끔, 눈으로 보이게끔 다시 반대로 지금 내림 작업을 해야 되니까 살짝 끌어서 보이게끔, 자, 보이네요. 역시 여기 수직이 되게끔 다 유지하고요. 그 부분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수평을 맞춰주는 거죠. 자, 주고 요거 조금 자, 됐습니다. 이걸 조금 지켜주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가공 작업이 되겠죠. 이렇게 작업한 걸 우리는 S형 뭐다 굽힘 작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어, L형 굽힘 작업, S형 굽힘 작업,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 부분에서 반 L형, 어, 절단한 면에서 육십 밀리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부분에서 반 L형 굽힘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역시 파이프 밴드를 이용했어요. 자, 보시고요. 아까 우리가 어, 그 눈에 보이는 빗금이 분필 친 부분이 지금 올라가 있는 거죠. 올라가 있으니까 그게 안 보이게끔 반대로 눌러서, 반대로 눌러서 작업을 해야 될 겁니다. 아, 묶음 친 부분, 이 부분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십 도를 유지하고 이렇게 눌러서 반대형 굽힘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가공 작업하면은 금속관이 쇠들 채우고 쇠들 채우고 쇠들 채우고 쇠들 채우면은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 반대형. 너무 조금 더 올라가네요. 여기 이제 나사산을 낼 겁니다. 자, 로건들 한 개 꽉 채우고요. 채우고 이렇게 밀렸습니다. 더 이상 안 밀어가지고, 그죠? 이렇게 그 안쪽에 또 로건들을 채워서 빠지지 않게끔 채워주는 거죠. 박스가 돼서 조금 차갑네요. 채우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끝에다가는 전선의 피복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뭘 줍니까? 부싱을 채워주죠. 부싱을 채워줍니다. 이렇게 부싱을 채워서 마무리가 아니 됐고요. 이쪽도 전선의 피복을 뭐다? 손상이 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 두 캡 정도 냈죠? 끝났으니까 부싱을 채워서 역시 마무리. 채워서 마무리. 꽉 채울 때는 뭡니까? 파이프 렌치를 가지고 빡 채우면 됩니다. 됐죠? 이게 이제 우리가 쇠들을 채워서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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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들을 채워주면은 고정이 돼서 완성된 작업이 되는 거죠.